근데 제가 이제 집이 부도가 나가지고 완전히 집이 좀 많이 힘들어졌었어요.
나요?
그래서 법원에서 문 따고 들어와서 거의 쫓겨나는 거였거든요. 강제집행.
강사님은 지금 현재 부동산이 몇 채 있으신 거예요?
어, 꽤 많아요. 예, 아파트, 빌라, 토지는 토지는 한 이천 평 좀 안 되는 것 같고,
그럼 갖고 계신 것만으로도 한 대충 사십억 정도시네요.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십억 넘는 것 같고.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한국에서 성공하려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코리아 이공삼공에서 왔는데 지금부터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예, 예, 해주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어, 저는 어, 윤영필이라고 하고, 저 유튜브 채널 게으른 연필이라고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 원래 어, 저도 직장 다니다가 부동산 투자도 하고 에어비앤비도 하고 온라인 쇼핑몰도 하고 한 월급 한 두 배 정도 만들고 나온 것 같아요. 네.
지금 가시는 길은 어디예요?
이제 은평구 가요. 은평구에 부산동 그쪽 가서 요즘에 좀 재개발 어, 분위기도 있고 음, 계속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어. 부산역 쪽이요?
네네.
어.
그래서
근데 이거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건 뭐예요?
아, 신문이에요. 아, 신문이고 제가 그 지하철 타거나 하면은 제가 항상 신문을 봐요.
어. 네. 네.
한 십칠 년 됐거든요. 경매하면서 그 너무 권리 분석 쪽보다는 현장을 좀 많이 가보라고 하거든요.
권리 분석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경매가 나오면은 경매가 나오는 그 이유들이 있어요. 예, 대출 이자를 못 갚아서 나온다든가, 어, 좀 소위 말하는 그 돈을 빌렸는데 안 갚아가지고 채권자가 이제 좀 소송을 걸어가지고 나온다든가 그런 이유들이 있는데, 단순히 은행빚 못 갚아서 나온 거, 단순히 그냥 채무관계 때문에 경매 나온 거, 예, 그런 거 위주로만 보라고 하고, 저는 평소에 좀 나름대로 현장을 많이 다니면서 동네 장단점을 따져봐야 돼요.
어. 어, 가는데 지금 얼마나 걸릴까요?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원래 어떤 거 하셨던 거예요?
직장이요?
네.
전 직장에서 원래 이제 회계 쪽에 있었고, 하다 보니까 좀 적성에 안 맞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한 월급 두 배 만들고 나오니까 그래도 나가서 굶어 죽지는 않겠구나. 예, 그래서 이제 퇴사를 했고.
이 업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그냥 우연히 했어요. 우연히 직장 다니면서 부수입도 만들어야 되고 좀 투자도 해야 되고, 예, 그래서 뭘 할까 막 여-, 찾아봤거든요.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그런데 부수입이 필요할 정도로 돈이 필요하셨나요?
근데 제가 이제 집이 부도가 나가지고 완전히 집이 좀 많이 힘들어졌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어, 무언가 현금 흐름이 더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제가 대학교를 구 년을 다녀가지고 완전히 좀 소위 말하는 자존감도 그렇고 바닥까지 간 상태라서 어떻게든 뭐 좀 자신감을 얻어야 됐거든요.
어. 투자할 수 있는 분야가 많잖아요. 하필 딱 부동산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뭐예요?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십 대 때는 뭐 소위 말하는 강남에서 살았고, 아, 원베일리라고 있거든요. 거기 건너편에 제가 마지막으로 살았던 아파트예요. 거의 재건축 되기 전에.
오.
뭐 부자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경제적으로 부를 쌓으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부동산이더라고요.
그쵸. 음.
예. 그래서 어 '부동산을 사 보자. 대신에 기준을 가지고 사자.' 예. 그 기준이 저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의 역세권 주택이었거든요.
음.
예. 그러면은 최소한 어 물리진 않겠다.
부동산으로 재테크를 하려면 목돈이 많아야 되잖아요.
네. 네.
어떻게 모으셨어요? 기초자금을요?
저는 돈이 아예 없어서 전 대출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천만 원 아래로만 살 수 있는 것만 샀어요 그때 당시에. 그때는 가능했거든요. 수도권 주택이랑 그다음에 서울 빌라도 좀 싸게 샀던 것 같고 그리고 지방에서도 쪼금 인구 많은 곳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데도 한 오백 예 호 한 천만 원 아래로 샀던 것 같아요.
아, 천만 원 아, 아래로 매매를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전세 끼고.
강사님은 지금 현재 부동산이 몇 채 있으신 거예요?
어 꽤 많아요. 예. 아파트, 빌라, 토지는 토지는 한 이천 평 좀 안 되는 것 같고 거의 이천 평 가까이 있는 것 같고 아파트, 빌라 열 채, 열 채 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강사님은 그럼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목표라고 하니까 뭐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이제 초본 뛰면은 이사도 많이 해서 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그쪽 동네 집을 쪼금 더 사 보는 거? 뭐 그런 게 쪼금은 목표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열 채 정도 갖고 계신다 하셨잖아요.
예예.
재산으로 하면 얼마 정도예요?
이십억은 넘을 것 같고요.
오. 토지 그 이천 평은요?
예. 평당가가 백만 원은 안 돼서 이천 평 백만 원 곱하면 이십억은 안 되거든요.
그럼 갖고 계신 것만으로도 한 대충 사십억 정도시네요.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십억은 넘는 것 같고. 음.
지금 직장을 안 다니고 계시잖아요.
네.
그럼 월 수익을 어디서 받으세요?
일단은 뭐 쇼핑몰도 하고 에어비앤비도 하고 강의도 하고 이자 갚고 생활비 쪼금 쓰고 예 거의, 거의 그러고 있어요.
쇼핑몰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삼 년, 삼 년, 삼 년 쪼금 넘은 것 같네요.
월 수익이 어떻게 돼요?
거의 한 이삼백 정도 순수익으로 예 나온 것 같고 에어비앤비도 뭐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강의도 하고 한 달에 그래도 한 천만 원 정도는 계속 벌고 있는 것 같아요.
이삼백이요? 어. 어. 부동산이 아까 열 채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세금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나요?
아 세 예전에 다 임대사업자 등록했던 물건이라서 세금이 많이 나오진 않아 가지고 괜찮아요. 그래도 장기로 가지고 있어요.
지금 수업인가요?
네. 수업 이제 한두 시간 정도 할 거고
오늘 오시는 그 다섯 분들은 강사님이랑 어떤 관계예요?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 통해서 만나 가지고 이제 강의 신청해 주신 분들이고 그중에서 기존에 이제 다른 수업 듣고 한 달에 한 이백 삼백 현금 흐름 나와 가지고 어 '경매도 좀 배우고 싶다.' 예 이래서 신청하신 분들도 있어요. 여기도 분명히 여기로 들어가서 엘베 타고 올라가면서 시작할 거예요 일반적으로. 여기 들어가 보지 못했는데. 가시죠. 음. 일단 저쪽 올라가면 밥집 있더라고요. 거기 가시죠.
선생님이랑 수업 배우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는 한 일 년 정도 됐고요. 그 선생님하고 수업 받은 다음에 이제 현금 흐름을 좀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래 가지고 현금 흐름이 잘 나와서 경매 수업에도 관심을 갖고 경매 수업도 참여하게 됐어요.
지금 뭐뭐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지금 저는 에어비앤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쇼핑몰 하고 있어요.
아, 제가 강사님 블로그를 한번 봤는데 블로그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네.
요즘 시기에 투자해서 십오억 버는 법.
그 보통 토지 투자라고 하면 보통 남쪽으로 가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건데 그 포천에 있는 공장이 저번에 이제 언제야? 팔월 달에 낙찰된 건데, 근데 이게 제가 포천이나 양주나 파주라든가 북쪽으로 또 투자를 하려고 좀 가보세요. 토지나 공장 같은 거 하면은 사람들이 어 거기가 왜 돈이 되냐고 해서 안 가거든요. 근데 포천 같은 데가 땅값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지금 여러 가지 뭐 제이 외곽순환도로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좋은 점들이 있어서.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은 뭐 모든 일이든지 고정관념을 좀 가지지 마라. 포천 가서 돈 벌 만하면은 갈만하겠죠? 그쵸? 예, 갈만하죠. 아파트 빌라랑 토지는 접근을 아예 다르게 해야 돼요.
네.
예, 아예 다르게.
아,
예, 그쪽에서 주택 투자보다는 토지 공장으로 인해서 지가 상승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소위 말하는 호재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지역에다가 좀 누가 봐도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이유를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여기.
만나본 수강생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그러니까 가장 상황이 어려웠던 분 있었나요?
네, 신용불량자 수강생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분 지금 한 달에 한 이백 정도 벌고 신용불량 해제하라고 해서 해제했고.
얼마 만에 회복하신 거예요, 그분은?
예. 저 만나고 한 한두 달? 예, 이제 회복하는 법 가르쳐 드리고 다른 걸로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고, 예, 그러고 나서 예, 잘 벌고 있죠. 한 한 이백은 벌어요 지금. 저희 집이 망했을 때도 또 어머니 병원비가 또 많이 나와서 병원비 폭탄도 맞았던 적도 있고.
그때는 경제활동을 강사님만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때는 집에 강제 활동 저희 어머니만 했죠. 제가 그때 대학생이었고. 예, 그래서 그때 당시 한 이백도 못 벌었을 거예요. 전 당연히 알바했고, 예, 학자금 대출 받고 했고, 아침에 갑자기 뭐가 쿵쾅쿵쾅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보니까 집주인이 월세 안 냈다고, 월세 그때 오 몇 달 안 냈다고 이제 소위 말하는 명도소송 건 거죠. 쫓아내려고. 예, 그래서 법원에서 문 따고 들어와서 거의 쫓겨나는 거였거든요. 강제집행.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가 좀 난감했죠. 그냥 죽기 아니면 살기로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죽든 말든 그거는 내가 노력까지 하, 하고 결과에 순응을 하자.
맨날 출퇴근이 달, 달라지시겠네요.
응.
안 할 때도 있고 내일은 내일 토요일이지만 내일은 따로 출퇴근 안 하고 모레는 인천 가서 쇼핑몰 컨설팅이랑 부, 부동산이랑 둘 다 해줘야 돼요.
음. 음. 음.
그분이 지금 동시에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조금 뜬금없긴 하지만 십 년 뒤의 나에게 영상 편지 한번.
십 년 후에 나에게도 그렇고 십 년 전에 나에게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지금처럼만 하면은 뭐 하루하루 꾸준히 하라고. 음, 딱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한국에서 성공하려면은 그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나라 기준을 많이 봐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북유럽이라든가 우리나라 소득 수준 높은 국가 있죠. 저는 이제 독일, 뭐 덴마크, 스웨덴 뭐 이런 나라 갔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덴마크 갔을 때도 마트에 캐셔가 없었어요. 다 키오스크였거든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게 바뀌었죠. 왜냐면은 뭐 코로나도 있었지만은 인건비가 많이 올랐으니까. 예. 그런 걸 보면서 저는 동남아 가지 말고 돈 더 보태서 북유럽이라든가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나라를 가라고 해요. 그래야 우리나라 오 년 뒤, 십 년 뒤를 그냥 예상은 할 수 있겠죠. 그게 틀린지 맞은지는. 여행 갈 거면은 동남아 가지 말고 북유럽이나 우리나라보다 일단 무조건 잘 사는 나라 가세요. 예, 그러면 돼요. 예.
이렇게 부동산 임장 나오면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봐야 돼요?
네. 일단 입지랑 이렇게 도로도 좀 보긴 해야 되고요. 도로가 너무 좁으면 또 힘드니까.
어.
예, 그리고 이런 빌라 같은 경우에는 연식도 좀 봐야 돼요. 이렇게 네, 좀 오래된 건물들이 좀 많아야 그래도 재개발하기도 조금 수월하긴 하거든요.
연식이요?
이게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음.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아까 아까 본 게요?
예, 아까 본 게 이거예요. 예.
아, 여기.
예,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상태면은 일단 역세권이고, 예, 주차 자리가 좀 뭐 그 이 주차 자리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임장 나오시면 하나 이렇게 결정하실 때 몇 번 정도 확인하세요?
그래도 한 세 번은 와야 돼요. 세 번 올 때마다 느끼는 게 다 달라요. 예.
네, 그러면 강사님 오늘 저랑 같이 촬영해 주셨는데 촬영 소감 어떠셨을까요?
네. 네. 어 일단은 뭐 제 일상을 가르쳐 드려서 되게 뭐 뜻깊었던 하루 같고, 이렇게 또 제가 해 드리고 싶은 말들도 많이 해 드린 것 같고, 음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열심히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드릴 메시지는 뭐 그건 것 같아요. 네. 코리아 이공삼공 화이팅!